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자, 프론트 미션 하면은 슈퍼 패미콤으로 발매됐던 게임이죠. 자, 굉장히 오래된 게임인데요. 90년대 중반에 나왔던 게임으로 기억하고요. 거대한 mech를 타고 임무를 수행하는 게임으로 기억하고요. 일러스트도 굉장히 멋졌던 기억이 납니다. 자, 이게 이번에 스위치판으로 발매되었는데요. 아쉽게도 한글 지원이 없습니다. 자, 그럼 이 게임이 공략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메뉴 조정 옵션이 있습니다. 자, 옵션 메뉴가 있는데요. 이 RPG 하드코어 전술에 뛰어들기 전에 플레이어는 옵션으로 진입해야 합니다. 가장 최근의 스퀘어 에닉스 리메이크 및 2022년의 새로운 타이틀과 달리 프론트 미션 1 리메이크는 전투를 위한 빨리 감기 버튼이 없습니다. 그러나 지도를 더 빨리 통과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인스턴트 무브먼트 그리고 인스턴트 배틀을 켜서 전반적인 전투 흐름을 빠르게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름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 이동 및 전투에 대한 애니메이션을 해제하여 전체 경험을 훨씬 더 부드럽게 합니다. 자, 누가 먼저 플레이할 것인가? 프론트 미션 1 리메이크는 캠페인 메뉴에서 이 게임이 가장 좋은 점 중 하나는 플레이어에게 두 가지 시나리오를 제공합니다. Royd 또는 케빈으로 시작할 수 있는데요. 각 캠페인 아이콘 아래에 설명이 있는데요. 게임은 Royd의 캠페인이 RPG 초보자에게 권장된다고 설명합니다. 케빈 캠페인의 전투는 가장 쉬운 설정에서도 더욱 치열할 수 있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난이도가 아닌 관점에서 Royd의 캠페인은 게임 플레이 위치, 캐릭터 및 스토리 측면에서 더 다양하므로 먼저 시작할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절약과 팁인데요. 저장 메뉴가 있는데요. 게임에 저장 슬롯이 4개뿐이고 2개의 캠페인이 뒤따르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화의를 주의해야 합니다. 어떤 캠페인 플레이어를 선택하든 전투 외 경험을 위해 상위 2개 저장을 유지한 다음 전투를 위해 하위 2개를 순환해 사용하세요. 자, 플레이어는 각 라운드가 시작될 때 저장해야 합니다. 회전하면 자, 플레이어가 일련의 행동이나 무언가를 망쳤다고 생각하는 경우 되돌아갈 수 있습니다. 자, RPG에서 여러가지 방법을 열어두는 것은 항상 좋은 생각이죠. 자, 더 많이 파괴할수록 더 빨리 레벨업 합니다.
자, 조종사는 파일럿은 상대를 맞추지 않아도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데요. 피해를 입혀도 경험치가 많이 증가하지 않습니다. 획득한 경험치를 높이는 방법은 팔, 다리 등 기계의 부품을 파괴하는 것인데요. 파일럿은 전체 유닛을 파괴하여 가장 많은 경험치를 얻지만 때로는 적의 기계 부품을 하나씩 제거하는 것이 더 유익합니다. 자, 플레이어가 공격할 부분을 선택할 때까지 시간이 걸리므로 나중에 염두에 두어야 할 전략 팁에 가깝습니다. 스토리 미션 이외의 레벨업은 어렵기 때문에 모든 전술 RPG에 대한 좋은 팁인 한 캔이 모든 이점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다양한 Wanzer 제작. 자, Wanzer는 탈 것인데요. mecha라는 의미입니다. 자, 기계 커스터마이징인데요. 플레이어는 신체 부위에서 무기에 이르기까지 mech를 customize 할 수 있는 다양한 옵션 세트를 얻게 됩니다. 12개 이상의 선택 항목으로 색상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기계 게임을 위한 멋진 외관 기능이지만 전략 목적으로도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팀에 합류하는 모든 새로운 동맹에 대해 플레이어는 자신이 기계에 다른 사람과 다른 색상을 부여합니다. 자, 그런 다음 이름뿐만 아니라 색상으로도 조종사를 알 수 있는데요. 이를 통해 플레이어는 누가 무엇을 조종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기계를 계속 클릭하지 않고 공격 및 이동 전략을 보다 쉽게 계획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다음에 무기 loadout인데요. 채색 기계도 중요하지만 이 게임에서 적절한 장비로 각 유닛을 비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기관총과 같은 한 발 이상 발사하는 무기를 권장하고요. 그들은 기술적으로 정확도와 공격력이 낮지만 적어도 라이플이나 주먹에서 한 발보다 더 많은 명중을 보장합니다. 자, 플레이어는 유닛당 하나의 총을 부착한 다음 반대쪽 어깨에 미사일 런처를 장착하세요. 이렇게 하면 모든 유닛이 원거리에서 공격할 수 있는데요. 다시 말하면 레벨업이 어렵기 때문에 이 강렬한 전술 RPG에서 턴을 낭비하는 것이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룹 공격이 있는데요. 대부분이 임무에서는 적들이 여러 방향에서 플레이어에게 옵니다. 자, 그룹을 분할할 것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지만 숫자로 공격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적들은 어쨌든 아군 쪽으로 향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를 염두에 두고 플레이어는 모든 유닛을 지도의 왼쪽으로 이동하고 적들을 제거한 다음 다시 다음 오른쪽에서 오는 다른 유닛과 교체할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맵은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모든 미션에서 따라야 할 견고한 전략은 아니지만 플레이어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우 염두에 두어야 할 사항입니다. 자, 품목 비축인데요. 자, 상점 메뉴입니다. 자, 플레이어는 원할 때마다 턴을 사용하여 유닛 일부를 치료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풀에서 공유된 아이템을 영웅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대부분의 RPG와 달리 이 게임에서는 아이템을 장착해야 합니다. 따라서 각 전투 전에 플레이어는 이러한 아이템 슬롯이 채워져 있는지 확인해야 하고요.
때때로 돈이 부족할 수 있으므로 모든 영웅을 완전히 갖추는 것이 어려울 수 있는데요. 그렇더라도 플레이어는 임무당 최소 2개의 아이템을 유닛에 제공하고 나중에 보충하는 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또한 약간의 추가 스크래치를 만들기 위해 업그레이드 후 불필요한 장비를 판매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프론트 미션의 공략 첫 번째 전해드렸습니다.